네, 조승래 의원님.
예, 더불어민주당 조승래입니다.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나는 이따 오후에 우리가 증인에 대한 이제 질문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우리가 지난번에 증인 의결을 하면서 에스케이 씨엔씨 판교 데이터센터 화재로 인한 카카오 등 서비스 장애에 관련된 질문을 하는 것으로 우리가 국한해서 의결을 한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위원장님께서는 그 증인들이 아마도 이제 질문에 대한 대답들을 준비를 좀 할 텐데 그 부분을 정확하게 좀 어, 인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조치를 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지금 그 긴급하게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. 우리 그, 어, 좀 양해를 좀 해주셔서 우리가 당내 좀 이러저런 좀, 이, 좀 논의할 급하게 사항이 생겨서 정회를 좀 요청을 하겠습니다. 위원장님께서 좀 정회를 좀 해주시기를 요청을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그 조승래 의원님 정회 요청을 했습니까? 이유를 정확하게 좀 얘기해 주세요.
예, 지금 그 저희 당에서 긴급 이제 의원총회를 이제 소집을 한 상태여서 어, 지금 어, 국감을 잠시 중단을 하고 의총을 좀 참석을 하고 좀 돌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과거에도 이런 또 전례들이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도 양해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그 잠깐만요. 정회를 요구했어요. 그 지금 당사 검찰 압수수색 그 당사 침탈 관련해서 그거 얘기하는 것입니까?
예, 다시 말씀드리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저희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사에 대해서 일 차 압수수색 시도가 있었고 그거에 대해서 돌아간 바가 있습니다. 오늘 오전 아홉 시 약간 못 미친 시간대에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사에 대해서 검, 검, 검사 또 검찰 수사관 등 십칠 명이 영장 제시나 설명이나 이런 조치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마치 그냥 방문객인 것처럼 그냥 슬쩍 끼어들어가지고 중앙당사를 난입한 사건이 막 발생했습니다. 아니, 정당하게 법 집행을 할 거면 영장을 제시하고 제시된 영장에 근거해서 협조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맞는데, 이거는 영장 집행이라기보다는 검찰에 의한 중앙당사의 난입 사건이라고 저희들은 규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긴급하게 비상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그래서 저희들이 정회를 요청하는 것입니다. 정회를 좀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.
그러면 이렇게 하시죠. 지금 양당이 국정감사 정쟁 도구, 보복수사 중단하라, 야당 탄압 규탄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좀 밑에 뭐 또 저도 어지럽게 지금 있고 그래서 장례 정리를 위해서 잠깐 정회를 했다가 이거 다 떼어주시고요. 어, 그리고 양당 간사 간에 오후에 일정도 좀 협의할 겸 잠깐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네. 어, 잠시 국정감사를 중단하겠습니다. 정회를 선포합니다.